우리가 비누를 만들 때 사용하는 베이스 오일에는 다양한 지방산이 들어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도 어떤 오일을 쓰느냐에 따라 비누의 단단함이나 사용감이 달라지는데 그 이유는 바로 지방산의 분자 구조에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구조가 어떻게 비누의 성질을 결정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그림은 포화지방산의 분자 구조를 나타낸 것입니다. 포화지방산은 전체 구조가 곧게 뻗은 직선 형태를 이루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자, 그림의 왼쪽 끝에는 카보닐기와 하이드록시가 결합한 형태의 카복실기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지방산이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는 기능기인데, 비누를 만들 때 수산화 나트륨과 반응하여 비누와 반응이 일어나는 핵심 부위입니다. 자, 카복실기 다음으로 이어지는 부분은 탄소들이 일렬로 연결된 사슬 구조입니다. 이 그림에서 각 탄소는 모두 단일 결합으로만 연결되어 있으며 탄소 하나하나에 수소가 최대한 붙어 있습니다. 이처럼 이중결합이 하나도 없고 수소로 꽉 찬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포화지방산이라고 부릅니다. 자, 사슬의 오른쪽 끝에는 메틸기가 있습니다. 메틸기는 탄소 하나에 수소 3개가 결합한 구조로 지방산 사슬의 끝부분을 이루며 화학 반응에는 거의 관여하지 않는 안정적인 부분입니다. 이 메틸기부터 카복실기까지 이어지는 길이가 길어질수록 지방산의 분자량은 커지고 비누로 만들었을 때 그 단단하고 녹는 속도가 느려지는 성질을 갖게 됩니다. 이 그림에서처럼 포화지방산의 분자 구조가 곧고 빽빽하게 정렬될 수 있기 때문에 분자들끼리 서로 잘 밀착이 됩니다. 그 결과 상온에서 고체 상태가 되기 쉽고 비누로 만들었을 때는 형태가 잘 무너지지 않는 단단한 비누가 됩니다. 자, 다음 그림은 불포화 지방산의 분자 구조를 나타낸 것입니다. 전체적인 기본 틀은 포화 지방산과 동일하게 한쪽 끝에는 카복실기가 있고 반대쪽 끝에는 메틸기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두 부분 사이를 탄소 사슬이 연결하고 있습니다. 포화지방산과 가장 큰 차이점은 탄소 사슬 중간에 이중결합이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그림에서 가운데 부분에 표시된 이중결합이 바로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불리게 되는 핵심 구조입니다.
이 이중결합 때문에 해당 탄소에는 수소가 최대한 붙지 못하게 되며 이 상태를 불포화라고 부릅니다. 이중결합이 존재하면 탄소 사슬이 직선으로 쭉 뻗지 못하고 이렇게 꺾이는 구조를 갖게 됩니다. 이러한 구조적 특성 때문에 불포화 지방산은 분자끼리 촘촘하게 정렬되지 못하고 상온에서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이는 불포화 지방산 구조는 피부에 적용했을 때 유연하고 부드러운 사용감을 만들어냅니다. 분자 간 간격이 이렇게 느슨하기 때문에 피부에 쉽게 퍼지고 흡수되며 보습과 영양 공급에 유리합니다. 대신 이중결합 부위는 화학적으로 상대적으로 불안정하여 산소와 반응하기 쉬우므로 산패가 일어나기 쉽다는 단점도 함께 가지게 됩니다. 자, 비누로 만들었을 경우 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비누는 촉촉하고 순한 사용감을 가지지만 단단함이 부족하고 쉽게 무를 수 있습니다. 또한 산화에 취약하기 때문에 보존성이 떨어질 수 있어 포화지방산이 풍부한 오일과 함께 배합하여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